안녕하세요, 한겨울입니다. 속성 강화에 대한 질문이 상당히 많길래 이번 영상에서는 속성에 대해 간단히 다뤄보려고 합니다. 던파에는 화, 수, 명암 총 네 가지의 속성이 있으며 무기 속성에 따라 스킬, 기본 공격의 속성이 정해집니다. 일부 직업은 스킬 또는 패시브로 공격 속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마법 부여, 장비 아이템을 통해 속성 강화를 할 수 있는데 속성 강화 이십이 당 해당 속성으로 주는 데미지가 십 퍼센트씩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화 속성 강화가 이백이십이면 화 속성 공격은 데미지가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따라서 경매장에 있는 속성 강화 이십 이상 카드를 구매하여 마부만 해줘도 한 장당 약 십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속강 마부는 꼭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속성 강화는 단위로 적용되기 때문에 속성 강화 수치가 높을수록 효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가장 많은 질문 중 하나가 무슨 속성 해야 돼요인데, 과거에는 몬스터마다 속성 저항력이 달라 던전별로 유리한 속성이 있었는데 지금은 없기 때문에 원하는 속성으로 하면 됩니다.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다면, 나중에 대자연 이 세트를 쓸 생각이 있는 경우 대자연 어깨 옵션 때문에 화속성 강화를 하는 것이 좋고, 소울브링어 같이 일부 직업들은 속성 강화 패시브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무조건 속성 강화 패시브와 속성을 맞춰야 합니다. 무기 스킬의 공격 속성이 없을 경우 속성 강화 효과를 못 받기 때문에 큐브의 계약으로 무기의 속성을 부여해야 합니다. 무기의 공격 속성 마법 부여를 하는 방법도 있지만 무기에는 속성 강화 마법 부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스킬이나 무기에 속성이 붙어 있어도 큐브의 계약으로 다른 속성을 부여할 수 있고, 공격 속성이 여러 개라면 속성 강화가 가장 높은 속성으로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만약 모든 속성 강화 수치가 같다면 화, 암, 수, 명 순서로 공격 속성이 정해집니다. 하지만 기본 속성이 있으면 무색 큐브 계약을 통해 공격력 사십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속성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공격력 이십일을 올리려고 알케토 카드를 구매하고 공격력을 오 올리려고 하르바트 카드를 구매하는 것을 보면 어떤 느낌인지 감이 잡힐 겁니다. 어떤 장비를 보면 속성 추가 데미지라는 옵션이 있는데, 속성 추가 데미지는 추가 데미지 옵션과 같이 계산되지만 다른 점이 있다면 일반 추가 데미지는 못 받는 속성 강화 옵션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만약 화 속성 추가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고 화 속성 강화가 이백이십이라고 한다면 화 속성 공격의 데미지가 백 퍼센트 증가하여 총 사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속성 추가 데미지는 속성 강화가 높아야 제대로 된 효율이 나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틀린 점이나 궁금한 점, 더 좋은 정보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